7월 1일부터 어르신 교통비가 달라집니다. 어르신 여러분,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이제 7월 1일부터는 버스를 타실 때 지갑을 꺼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병원 가실 때, 시장 보러 가실 때 한 번씩 드는 버스비 아깝게 느껴지셨죠? 혹시 어제도 버스 타러 나가시면서 지갑에서 1,000원짜리와 동전 꺼내셨나요? 병원 진료 받으러 가실 때, 시장에서 장 보러 가실 때, 그리고 오랜만에 친구분들 만나러 가실 때마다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에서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교통비 지원 정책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아마 대부분 모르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에서도 지자체에서도 이런 좋은 정책을 제대로 홍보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작 혜택을 받으셔야 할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먼저 현재 시행되고 있는 교통비 지원 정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역별로 다른 혜택들, 나이별로 다른 혜택들을 꼼꼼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새롭게 시작되는 정책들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올해 7월부터 바뀌는 부분들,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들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도 단계별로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어디에 가서 신청해야 하는지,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는지 모든 걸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이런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의 생생한 경험담도 들려드릴게요. 어떻게 신청하셨는지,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 그리고 신청할 때 주의할 점은 뭔지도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20분 중에서 이런 교통비 지원 혜택을 알고 계신 분이 고작 2분이셨어요. 나머지 18분은 전혀 모르고 계셨죠. 그 중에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진작 알았으면 작년에 교통비로 쓴 몇십만 원은 아낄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달에 교통비로 5만 원씩 쓰신다면 1년이면 60만 원입니다. 이 돈이면 여행도 한번 다녀오시고 건강식품도 사드시고 가족들과 맛있는 식사도 하실 수 있는 큰 돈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모르면 손해, 알면 이득. 정부에서 마련한 좋은 정책들을 제대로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아끼시라는 거예요. 특히 이번 2025년 7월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교통비 지원 정책은 정말 획기적입니다. 버스는 물론이고 지하철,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택시비까지 지원해 드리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동으로 혜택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직접 신청하셔야 해요. 제가 얼마 전에 만난 부산에 사시는 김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68세이신 김 할머니는 작년 한 해 동안 교통비로만 45만 원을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주 3회 병원 다니시고 매주 시장도 가시고 한 달에 두 번은 서울에 사시는 딸 집에도 가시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교통비 지원 혜택이 있다는 걸 올해 들어서야 알게 되신 거예요. 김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작년에 이걸 알았으면 그 돈으로 손주들 옷도 사주고 딸한테 반찬도 더 많이 해줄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더 안타까운 건 김 할머니 같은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전국에 65세 이상 어르신이 900만 명이 넘는데 이 중에서 교통비 지원 혜택을 제대로 받고 계신 분은 절반도 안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정보 부족입니다. 좋은 정책이 있어도 어르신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제한적이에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라고 하는데 모든 어르신이 인터넷을 자유자재로 쓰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두 번째는 복잡한 신청 절차입니다. 서류도 많고 어디서 신청해야 하는지도 헷갈리고 뭘 준비해야 하는지도 명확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에이 복잡하네, 그냥 내 돈 내고 다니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시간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매달 수만 원씩 아끼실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입니다. 오늘 이 정보를 알고 실천하시는 것과 모르고 지나치시는 것의 차이는 1년에 수십만 원, 몇 년 지나면 수백만 원의 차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만큼은 다른 일 제쳐두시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아끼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이 좋은 정보 여러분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나눠주세요. 복지관에서 만나는 친구분들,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이웃분들 모두가 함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현재 어떤 교통비 지원 정책들이 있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새 정책부터 시작할게요. 2025년 7월 1일부터 정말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정부와 전국 지자체가 손을 잡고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교통비를 대폭 지원하기로 했거든요. 핵심은 바로 버스 요금 무료입니다. 그것도 시내버스만이 아니라 광역버스, 마을버스까지 포함해서 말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KTX, SRT 같은 고속철도도 할인 혜택이 확 늘어나고 서울 GTX는 일부 구간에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택시비까지 지원한다니까요. 오, 진짜로요? 하실 만하죠? 네, 진짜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지역마다 시작하는 시기와 나이 기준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이에요. 왜 그럴까요? 각 지역의 예산 상황과 준비 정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은 65세부터 시작하는데 어떤 지역은 70세부터 또 어떤 곳은 75세부터 시작하는 곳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지역이 빠른 속도로 65세 기준으로 맞춰가고 있거든요. 가장 좋은 건 전용 교통카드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된다는 점이에요. 이 카드를 주민센터에서 신청하면 버스 탈 때마다 요금이 자동으로 0원, 지하철 탈 때도 0원. 정말 신기하죠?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이 혜택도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에서는 언제부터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지역별로 자세히 알아볼게요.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먼저 수도권부터 말씀드릴게요. 서울특별시는 이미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지하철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죠. 여기에 더해서 7월부터는 시내버스도 완전 무료가 됩니다. 서울시 어르신 교통카드라는 전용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버스든 지하철이든 카드만 찍으면 끝이에요. 경기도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수원시 같은 경우는 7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내버스와 GTX 일부 구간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수원 어르신 패스라는 카드를 주민센터나 시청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걸로 GTX 타고 서울까지 쌩쌩 다니실 수 있답니다. 성남시, 고양시, 부천시도 비슷한 혜택을 준비하고 있어서 올해 말까지는 경기도 대부분 지역에서 어르신 교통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천광역시는 정말 적극적입니다. 7월부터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시내버스와 지하철 요금을 전액 무료로 지원해 드려요. 인천 마패 카드라는 전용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버스 타실 때마다 삑 소리만 나고 요금은 0원입니다.
신청은 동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고 준비하실 건 신분증과 증명사진 한 장뿐이에요. 인천에 사시는 어르신들, 지금 미리 신청해 두시면 7월부터 바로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이제 다른 광역시들도 살펴볼게요. 대전광역시는 10월부터 시내버스 무료 시범 운영을 시작합니다. 대전은 좀 늦네? 하실 수도 있는데 대신 시범 운영 후에는 지하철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기다려보세요. 대전시청 복지과에서 대전 행복카드라는 전용 카드 신청 안내를 곧 공지할 예정이에요. 대구광역시도 올해 말부터 시내버스 일부 노선에서 무료 혜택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이용하시는 병원 연결 노선부터 우선 적용한다고 하니까 이제 병원 갈 때 교통비 걱정 안 해도 되겠네 하실 분들 많으실 거예요. 부산광역시는 6월부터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부산 어르신 카드 신청을 받기 시작해요. 7월부터 버스와 지하철 무료 혜택이 시작되고 일부 심야버스도 포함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만 선착순 접수라고 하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야 혜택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광주광역시와 울산광역시도 비슷한 시기에 혜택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세종특별자치시는 이미 70세 이상 어르신들께 시내버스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이제 각도 지역들도 살펴볼게요. 강원도 춘천시, 속초시는 한 발 빠르게 작년 말부터 시내버스 무료 혜택을 시작했어요. 특히 속초시는 어르신들이 자주 이용하시는 병원 노선, 버스도 포함해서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해요. 신청은 춘천시청이나 속초시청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에서 하실 수 있어요. 충청북도와 충청남도도 올해 안에 대부분의 시군에서 어르신 교통비 지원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전라북도 익산시 같은 경우는 특별히 75세 이상 어르신들께 매달 6만원씩 택시 쿠폰을 드린다고 해요. 택시비 아껴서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전라남도 여수시는 2026년부터 시내버스 무료 정책을 공식 발표했어요. 지금은 준비 단계이지만 여수시청 복지과에서 사전 신청 안내를 시작했으니까 미리 확인해 두세요. 경상북도와 경상남도 그리고 제주특별자치도도 비슷한 혜택들을 준비하고 있어서 올해 말까지는 전국 어디서나 어르신 교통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버스만 무료인가요? 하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아니에요. 기차, 지하철, 심지어 택시까지 다양한 혜택이 있답니다.
먼저 기차 얘기부터 해볼게요. KTX, SRT, GTX 같은 고속철도는 평일 기준으로 30% 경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가 6만 원이라면 어르신은 4만 2천 원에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다만 역 창구나 자동 발매기에서 신분증을 보여주셔야 할인이 적용되니까 잊지 마세요. 일반 전철이나 무궁화호 같은 경우는 할인폭이 더 커요. 어떤 구간은 50%까지 할인해 주는 곳도 있으니까 기차 여행 계획 있으시면 미리 확인해 보세요. 지하철은 이미 대부분 지역에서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죠. 서울, 인천, 대전, 대구, 부산, 광주 등 지하철이 있는 대도시는 모두 경로용 교통카드만 있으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 카드는 주민센터나 지하철 고객센터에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릴게요. 요즘 핫한 K패스라는 것 아시나요? 한 달에 15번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사용하신 금액의 20%를 돌려줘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6만 원 썼다면 12,000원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K패스는 K패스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분들께 살짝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한번 설정해 두시면 매달 자동으로 캐시백이 들어와요. 택시 혜택도 빼놓을 수 없죠. 전북 익산시처럼 매달 택시 쿠폰을 드리는 곳도 있고 서울 같은 경우는 콜택시 할인 혜택도 있어요. 특히 병원 가실 때나 늦은 시간에 대중교통이 불편하실 때 택시 할인 혜택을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교통비 혜택 말고도 어르신들께 드리는 다른 선물들도 있어요. 이것들도 함께 알아두시면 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예요. 2025년부터는 자녀분들 소득이 아무리 높아도 상관없어요. 오직 본인의 재산과 소득만으로 복지 지원을 판단하거든요. 자식이 잘 나가도 내가 혜택 받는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정말 그렇게 바뀝니다. 통신비 자동 감면도 놓치지 마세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면 휴대폰 요금에서 매달 10,000원씩 자동으로 할인해줘요. 별도로 신청하실 필요도 없어요. 자동으로 적용되거든요. 그리고 복지 연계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K패스를 신청하시면 기초연금이나 문화바우처 같은 다른 혜택들도 자동으로 안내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줘요. 한 번 신청으로 여러 혜택을 챙길 수 있다는 뜻이죠. 문화바우처는 1년에 10만 원씩 영화, 공연, 전시회 등을 무료나 할인 가격으로 즐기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요즘 어르신들도 영화관 많이 가시잖아요? 이런 혜택들을 잘 활용하시면 문화생활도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모든 혜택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를 신청하면 다른 것들도 자연스럽게 안내받을 수 있으니까 교통비 지원 신청하실 때 다른 혜택들도 함께 문의해 보세요. 자, 이렇게 본론에서는 구체적인 혜택들과 지역별 차이점, 그리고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 복지 혜택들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제 실제 신청 방법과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리겠어요. 자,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2025년 7월 1일부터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정말 큰 교통비 지원이 시작된다는 점이에요. 버스는 물론이고 지하철, 기차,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택시까지 지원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지역마다 시작하는 시기와 나이 기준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입니다. 어떤 곳은 65세부터, 어떤 곳은 70세부터, 또 어떤 곳은 75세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 혜택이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각 지역마다 전용 교통카드 이름도 다르다고 했죠? 서울은 서울시 어르신 교통카드, 인천은 인천 마패카드, 수원은 수원 어르신 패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이름은 달라도 하는 역할은 똑같아요. 이 카드 하나면 교통비 걱정 끝. K패스도 정말 중요한 혜택이에요. 한 달에 15번 이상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20% 캐시백이라니까요. 한 달에 6만원 쓰시면 12,000원을 돌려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것만으로도 1년에 15만원 가까이 아끼실 수 있어요. 오늘 제가 계속 강조한 게 뭐였죠? 바로 신청이에요. 아무리 좋은 혜택이 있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정부에서 알아서 찾아와서 어르신 혜택 드릴게요 하고 주는 게 아니에요. 부산에 사시는 김영희 할머니 사례를 기억하시나요? 작년 한 해 동안 교통비로만 45만 원을 쓰셨는데 올해 들어서야 이런 혜택이 있다는 걸 알게 되셨다고 했잖아요. 작년에 알았으면 그 돈으로 손주들 옷도 사주고 딸한테 반찬도 더 해줄 수 있었을 텐데 하시던 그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 여러분도 김영희 할머니처럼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행동에 옮기세요. 이번 주 안에, 늦어도 이번 달 안에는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하실 때는 신분증 하나만 챙겨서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나 시청으로 가시면 돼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혹시 혼자 가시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이나 주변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한번 신청해 두시면 평생 혜택이니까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여러분, 한 달에 교통비로 5만 원씩 아끼신다면 1년이면 60만 원이에요. 이 돈이면 정말 많은 일을 하실 수 있죠? 여행도 한번 다녀오시고 건강식품도 사드시고 손주들 용돈도 넉넉히 주시고 친구분들과 맛있는 식사도 하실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교통비 부담이 줄어들면 외출하시는 횟수도 늘어날 거라는 점이에요. 지금까지 택시비가 아까워서 버스비가 부담스러워서 하시며 집에만 계셨던 분들도 이제는 마음 편히 나다니실 수 있거든요. 친구분들 만나러 가는 것도, 복지관 프로그램 참여하는 것도, 문화센터에서 취미 활동하는 것도 모두 더 자유로워지실 거예요. 건강한 노후 생활의 핵심은 바로 활동적인 생활이잖아요. 오늘 들으신 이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복지관에서 만나는 친구분들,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이웃분들, 시장에서 만나는 단골 상인분들 모두와 함께 나눠주세요. 특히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를 접하기가 더 어려우시거든요. 여러분이 먼저 알고 계시니까 이분들께 알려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어이, 김할머니, 버스비 무료로 탈 수 있는 거 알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대화 중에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머, 그런 게 있어? 어떻게 하는 건데? 하면서 관심을 가지실 거고 그때 오늘 들으신 내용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정보를 나누다 보면 우리 동네 어르신들 모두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좋은 일은 나눌수록 더 큰 기쁨이 되잖아요. 지금 시작되는 이런 혜택들은 앞으로 더욱 확대될 예정이에요. 정부에서도 고령화 사회에 대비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정책을 계속 늘려가고 있거든요. 올해는 교통비 지원이지만 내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혜택이 나올지 모르죠? 그러니까 오늘 이 기회에 복지 혜택 신청하는 방법을 익혀두시면 앞으로 새로운 혜택이 나와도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권리예요. 평생 열심히 일하시고 세금도 내시고 나라 발전에 기여하신 어르신들이 당당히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당연한 권리로 생각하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오늘 정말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의 구체적인 혜택이 궁금하시다면 지역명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당부드릴 거. 오늘 들으신 내용을 잊지 마시고 이번 주 안에 꼭 신청하세요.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어르신 여러분 모두 교통비 걱정 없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